자, 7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7번 한 줄로 요약하면 사회 정의의 이상적 용어는 모호성이다.
아, 반전인데, 그치? 사회정의로 딱딱딱 똑 부러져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가장 이상적인 용어가 모호성이래. 자, 무슨 말인가 보자고. 내용 요약 1번.
1번 사회 정의라는 말이 정치적으로나 이념적으로 유용한 것은 실제 그 용어의 기능이 모호하기 때문이다.
아, 이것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지, 그치? 반전이 있네요. 2번.
2번 모호한 용어가 정치에서 도움이 되는 것은 실제 그 용어의 의미가 모호하기 때문이다. 다목적 정당화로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다.
모호한 용어가 저치에서? 이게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던 거지? 정치에서, 정치에서. 자, 3번.
3번 이 용어를 사용하여 반대자들과 논의의 고생 없이도 그들을 사회 불의의 지지자나 인류의 적으로 낙인 찍을 수 있다.
나쁜 놈들이네. 자, 가보자. 연결사 what이 나왔지, 그치?
네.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없으며 해석은 것이라고 한다. No one could agree on. 어떠한 사람도 동의할 수 없어요. 그것이 실제로 의미하는 것에. 이런 얘기지. 그죠? 자, 관계대명사 주격. That 이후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 That 이후 전체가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인 용어라는 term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 사회 정의라고 하는 건 어떤 용어다? 사용되어질 수 있는 용어래. 뭘로? All purpose justification. 다목적 정당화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것이다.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은 대개 이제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이런 얘기 많이 하지, 그치? 국민의 뜻을 받들어 사리사욕을 추구하는 그런 경우 되게 많지. 그치? 되게 웃긴 경우 많아요. 옛날에 전두환 대통령도 정의상의 사회 구현 뭐 해가지고 깡패하고 전쟁, 그 폭력배하고 전쟁 이것도 했는데 정의사회를 구현하겠다라고 해서 사실 이제 부정부패, 그 정치인 중에서 뇌물을 먹었거나 기업인들하고 결탁했거나 뭐 그랬던 사람도 다 잡아들였지. 근데 대체로 자기들의 정적이 되는 사람.
근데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를 굉장히 강조하거든. 자유. 다른 사람의 자유는 자기 자유에 앞설 수 없는 자기 자유. 그러니까 병신 같은 자유를, 그러니까 말만 자유인데, 이거 참 이상해요. 응? 언론의 자유도 자기들은 마음껏 말할 수 있는 자유, 딴 사람은 말하면 안 되는 자유. 아주 이상한 자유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역사상 만나기 힘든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이거든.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는 사람 같은데 자기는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장애. 아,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를 잘 누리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자유를 막 얘기하면서, 어? 지금 우리나라 언론 그 자유지수가 뒤지게 떨어졌어. 옛날에 뭐 바이든 대통령 쪽팔리게 했다고 얘기했다가 날리면이라고 그랬다. 아니 자기가 바이든이라고 얘기했 이걸로 다 우리 국민들은 이해하는데 이게 날리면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야. 아니 국민들이 들은 대로 생각할 자유가 없어. 응? 자기는 자기가 말을 해놓고 나서도 이 말을 했다라고 우길 자유는 있어. 그리고 국민들이 잘못 알아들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할 자유가 그 사람한테 있어. 그럼 우리도 이렇게 들었다라고 얘기할 자유가 있는데 그렇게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불이익을 줘. 그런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자유가 그 사람한테 있어. 이상한 자유지. 어? 멀쩡한 대한민국이 일본이 꼬붕으로 들어갈 자유. 그 얼마나 역사에 큰 죄를 짓는 자유를 지금 후쿠시마의 핵 오염수가 그 바다에 방출되는 거, 그걸 허용해 줄 수 있는 자유. 아니 그 자유를 왜 지가 누리냐고. 어? 일본의 전직 수상이 한 두 달 사이에 3명이나 왔다 왔어. 윤석열을 예방하러. 왜 그런지 알아? 윤석열이 대한민국에서 지지도가 더 떨어지면 큰일 난다. 지지도를 높여주려면 우리 전직 수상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풍겨줘야 된다. 야, 전직 총리는 우리나라 말로 전직 대통령인데 어떤 나라를 한두 달 사이에 전직 대통령 3명이 연달아 방문하는 경우가 있냐? 이건 역사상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윤석열 이상해요, 지금. 이상합니다. 아주 이상합니다. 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일을 겪을지 진짜 끔찍해요. 끔찍해요. 너무 상상할 수 없는 너무 이상한 일들을 많이 저질러 놔가지고 언론을 아주 기가 막히게 지금 막 툭하면 그냥 막 그 압수수색하고 그러면서 일제 전범기가 욱일기거든, 욱일기. 그러면서 햇살기라고 얘기를 하질 않나. 어? 일본도 욱일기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누가 그랬더라?
글쎄,
응, 가만히 보면 욱일기하고 다르더라고. 햇살을 나타내는 햇살기라고. 야, 난 진짜 이런 우리나라의 욱일기를 달고는 들어오지 못하게 했었는데 그전에는 이번에 딱 들고 부산까지 들어왔잖아. 아, 지금. 자, 봅시다. 과거 분사를 씁니다. 새롭게 발견된 그리고 발명된 권리. 여기는 PP 두 개가 앞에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그렇죠? 오케이. 본문으로 들어갑시다. From a certain perspective, 어떤 관점에서 볼 때는 정치적인 그리고 ideological force, 이념적 힘, 이 사회 정의라고 하는 단어의 정치적인 힘, 이념적 힘은 may be seen, 어떻게 보일 수도 있냐면 as well as는 A as well as B군입니다. B뿐만 아니라 A도 그런 말이에요. 어떤 calculating proponent, 타산적인 지지자뿐만 아니라 비평가들에 의해서도 그 기능적 모호함에 있어서 유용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렇죠? 사회 정의라고 하는 말이 언뜻 보기에는 불리한 것들을 바로잡는 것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 뭐가 불리한 것이냐에 대한 기준이 이제 모호할 때가 되게 많은 것이 있어가지고 얘가 오히려 기능이 모호하기 때문에 써먹을 수 있는 말이야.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가끔 가다가 어떤 용어가 도움이 됩니다. In politics, 정치학에서. 정치에서는 어떤 용어가 도움이 되는데 precisely because, 정확하게 왜 그러냐면 그것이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다. 됐죠? 자, 예를 들어서 maximum feasible participation 그렇습니다. 최대 feasible, 실현 가능한 참여라고 하는 말은 빈곤과의 전쟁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it was unclear. 자, 실현 가능한 최대한의 참여, 이런 말이 도대체 뭔 말인지를 몰라. 그것이 unclear, 분명하지 않고 누구도 실제로 의미하는 것에 동의할 수 없기 때문에 실현 가능한 최대한의 참여라는 말이 빈곤과의 전쟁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이거죠. 딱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아냐 이거? 최대한 실현 가능한 참여. 어디까지가 최대한이고 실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또 뭘 실현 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참여에 해당되는 거고 이거 온통 애매모호한 말들인데 이러한 말들이 예를 들면은 빈곤 퇴치 전쟁, 빈곤과의 전쟁이라고 하는 정책을 펴나갈 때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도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지. 자, 4번, 4번이란다. 그 다음 문장. Social justice, 사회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용어냐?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는 용어래요. As an all-purpose justification, 다목적 정당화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용어래요. 무엇을 위하여? 어떤 progressive sounding government program, 진보적인 것처럼 들리는 정부의 프로그램이라든가 새롭게 발견됐거나 발명되어진 권리, 새롭게 발견되어지거나 발명된 권리, 그런 것을 위한 다목적 정당화로 사회 정의라고 하는 것이 사용되어질 수 있다. 있는 용어다. 이라는 얘기지.
The term survives. 그 용어가 지금까지 살아남았는데 왜냐하면 그것이 그 옹호자에게 benefits, 뭔가 이익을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 얘기죠. 자, 또 그 용어는 it입니다. It가 the term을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 용어는 브랜드는 낙인을 찍는다 그런 얘기야. 사회정의의 지지자로서의 지지, 사회, 뭐야 이거? 사회적 정의에 대한 지지자로서 뭐야? Brand A as B입니다. Brand A as B. Brand A, A라고 낙인을 찍는다 이거야. Brand A as B, B를 가지고 사회적 정의의 지지자를 반대자라고 낙인을 찍는데 and so, 그리고 또 그렇게 인류의 적이라고 낙인을 찍는다는 거야. Without, 뭐 하지도 않고 the trouble of making an argument, 논쟁을 굳이 해야 되는 수고 또는 그 견해를 고려해야 되는 수고 이런 것도 없이 인류의 적으로 사회정의의 지지자를 반대자로 낙인을 찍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지. As an ideological marker, 이념적인 표식으로서 사회정의라고 하는 이 용어는 works best, 가장 잘 작동이 됩니다. 언제? It is not too sharply defined. 그것이 그 용어가 원래 그 not하고 too가 없으면 sharply defined, 얘가 명확하게 정의될 때 그런 얘기지. 여기서는 오히려 너무나 명확하게 딱 정의가 되어지지 않을 때 사회 정의라고 하는 용어가 works, 효과를 발휘한다 이거. 이념적인 하나의 마커, 표시 도구로서. 됐지요?
네.
내용이 좀 어렵긴 어렵지, 그치?